NASA가 발사한 보이저 일 호는 현재 성간 공간에서 지구와의 통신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된 이 우주선은 사십육 년 동안 우주를 탐사해온 가장 오래된 탐사선입니다. 현재 그 위치는 지구로부터 약 이백사십억 킬로미터 떨어진 성간 공간으로, 이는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의 약 백육십이 배에 해당합니다. 보이저 일 호는 현재 지구에서 보내는 명령을 수신할 수는 있지만 어떠한 전파 신호도 발신할 수 없는 상태인데, 이는 탐사선의 통신 계통에 문제가 발생했음을 의미합니다. 최근 발생한 이 문제는 탐사선의 비행 데이터 시스템이 통신장치와의 연결을 상실한 것으로 보입니다. 비행 데이터 시스템은 우주선의 정보를 데이터 패키지로 컴파일한 후 통신장치를 통해 지구로 전송하는 역할을 하는데, 현재 이 과정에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현재는 영과 일이 반복되는 패턴의 정보만을 전송하고 있는데, 이로 인해 보이저 탐사팀은 문제 해결에 몇 주가 소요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 문제는 보이저 일 호가 최근 몇 년 동안 겪은 첫 번째 오작동은 아닙니다. 탐사선의 자세 관절 및 제어 시스템 문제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발견되었으며 이후 몇 달 동안 지속적으로 원격 측정 데이터를 전송했습니다. 나사는 탐사선이 직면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수십 년 된 원본 문서를 참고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. 보이저 일 호는 지구로부터 떨어진 엄청난 거리 때문에 통신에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. 지구에서 보낸 전파가 우주선에 도달하는 데는 이십이 점 오 시간이 걸리고 보이저 일 호와의 왕복 통신에는 무려 사십오 시간이 소요됩니다. 이는 통신 문제 해결을 위한 나사 엔지니어 팀의 작업이 매우 느리고 고된 과정임을 의미하며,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적용하는 데에는 여러 날이 걸릴 수 있으며 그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시간이 필요합니다. 이러한 상황은 보이저 프로그램의 특별한 도전을 보여줍니다. 보이저 일 호와 이 호는 태양계 밖의 환경에 대한 중요한 과학적 데이터를 제공해왔지만, 이러한 성과와 함께 기술적 한계와 통신 지연은 계속해서 프로젝트 팀의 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특히 보이저 일 호의 현재 통신 문제는 탐사선의 장기적 생존과 과학적 미션에 대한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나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래된 기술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이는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. 보이저 일 호의 고장은 탐사선의 나이와 그동안 겪어온 극한 환경을 고려할 때 예상되는 일이지만, 나사는 여전히 이 문제를 해결하고 탐사선의 임무를 지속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